이 아티스트에 최적화된 어떤 좋은 서비스가 이루어져서 아주 완성도 높은 그 다음 행보, 그리고 더욱더 멋진 이야기들이 펼칠 수 있게 나아가야겠죠. 그렇게 서로 조율해 나가는 그런 좋은 건강한 방향성이길 한번 바라보면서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김호중 씨의 단독쇼 그레이트 김호중 콘서트가 이제 구월 이일에 네, 김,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을 가득 채웠죠. 하필이면 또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입니다. 제가 또 음대를 경희대 음대에 나왔지 않겠습니까? 평화의 전당은 제가 처음으로 대학 들어와가지고 서봤던 무대거든요. 오페라를 선배들이 이렇게 할 때 합창으로 또 이렇게 하면서 어, 저희 학교니까 평화의 전당 무대를 이렇게 꽤나 많이 서봤었었는데, 이야, 여기에서 이제 추석 특집 단독쇼 그레이트 김호중 이거를 개최를 했어요. 소문이 자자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어, 미리 또 스포가 되면 안 되니까 조심스럽게 이렇게 또 해주시지만 반응이 뜨겁습니다. 이게 또 어, 정말 역대급이었다. 뭐 워낙에 장르적으로 트롯부터 해서 너무나 드넓기 때문에 하나하나 하나마다 이렇게 마치 여행을 다녀온 듯한 그런 착각을 불러일으키면서 그날의 그 황홀한 순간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신 분들이 많아요. 이번에 뭐 경쟁률이 어마어마했었는데 유료 티켓이지만 아, 어마어마한 경쟁률을 뚫고 이렇게 이번에 공연을 참여하신 아티스트 여러분들이 어, 뭐 이렇게 앞뒤로 여러 가지 그 이벤트들과 상황들, 그 공연 현장에서 그 공연 현장에서의 그 한마디로 그 멋있었던 감격스러운 순간들, 그리고 정말 숨죽여 보면서 감동하고 감격하고, 그리고 공연이 끝나고 박수 세례, 그리고 끝날 때까지도 질서정연하게 이렇게 팬들이 이렇게 함께하는 모습들, 그런 것들에 오히려 더 감동적이기도 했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이번에 어, 이번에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또 열리는, 아, 개최했, 개최한 이 그레이트 또 이제 추석 특집으로 정말 아름답게 우리들의 또 안방극장을 더욱더 풍성하게 만들지 않을까. 가족들과 옹기종기 모여서 정말 음, 점점 점점 더욱더 세계로 뻗어나가는 이 테너로서의, 그리고 대중가수로서의 김호중 씨의 아, 그런 무대를 아, 우리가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소문이 벌써 자자하다는 점입니다. 그러면서도 지금 현재 이런 소식도 있더라고요. 어, 팬 여러분들이, 아리스 여러분들이, 아, 팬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노여움이 있다. 네, 팬들이 지금 최근 성명서들을 발표해서 이 소속사 생각 엔터테인먼트 상대로 이제 트럭 시위를 벌이면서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같이 함께 아, 소리를 내고 있다라는 이 소식이 있습니다. 지금 지난 사일부터 이렇게 또 김호중 씨가 칠십 퍼센트 이상 어, 소속사에 있는 타 가수들과 이렇게 또, 어, 활동을 하고 있고, 어, 좀 뭐 일명 끼워 팔기 그런 선을 넘는, 선을 넘는 그런 활동들이 있다, 지방 행사에. 아, 그러면서도 이제 김호중 씨에게 들어오고 있는 이 수익들은 온전히 김호중 씨의 음악적인 완성도, 그리고 앞으로의 음악 행보를 위해서 과감하게 투자가 되어야 된다. 김호중 씨의 인기와 퀄리티를 보장하라라는 그런 요구를 이게 담아서 또 이야기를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게다가 최근 화제가 된 이제 김호중 씨의 성공기를 담은 영화 제작에 대해서도 좀 우려를 표하는 그런 이야기도 함께 하고 있는데요. 어, 일 년 삼 개월밖에 지금 활동 기간이 채 되지 않는데 그 가수의 실화를 바탕으로 이제 영화를 제작한다는 것은 영화를 제작할 수도 있지만 아, 조금 시기상조지 않나라는 그런 이야기들까지도 이렇게 나오고 있다는 점이에요. 물론 이런 것들이 좀 생각을 이야기하기에는 어, 각자의 어떤 뭐 또 입장도 있다 보니까 어떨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김호중 씨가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기 시작하면서 그래도 아주 행보가 꽤나 괜찮았다라고 또 생각을 했어요. 새로운 방향성으로 진짜 파노라마라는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 클래식 그리고 대중음악을 같이 함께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그런 행보들, 그리고 플라시도 도밍고와의 협연, 어, 플러스 어, 또 미술, 예술 세계와 또 전시회 등 뭐 여러 가지 영화까지도 담아내면서 오티티 플랫폼도 화-, 활용하고 전국 투어 콘서트에 있던 그 규모와 이 여러 가지가 참 이렇게 잘 이렇게 운영되어지고 있구나. 어, 그런데 저는 또, 어, 그러면서도 이렇게 우려가 되는 부분들이 당연히 있죠. 어떤 가수든지 그렇게 뭐 완벽하게 이렇게 이게 활동이 흘러가지는 않지만 지금으로서는 국내에서 가장 핫 이슈로 어, 자리 잡고 있는 김호중 씨예요. 세계적으로도 예, 세계 삼 대 오케스트라의 협연을 기다리고 있고 수많은 예, 파바로티 재단부터 해서 안드레아 보첼리, 플라시도 도밍고까지 세계적인 성악가 클래식 무대에서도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고, 그러면서도 대한민국에서는 이제 대중가요까지도 대중문화까지 이렇게 또 각종 예능이나 아, 각종 전국구의 또 공연까지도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런 우려는 정말, 어, 어떻게 보면 넘어서는 선을 넘는 그런 걱정이 아니라면 상당히, 아, 건강한 팬 문화다라는 것들을 좀 느낄 수 있었어요. 오히려 이 팬 문화가 정말 업그레이드 됐구나, 이런 것까지 저는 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 인기 가수들 보세요. 소속사와의 어떤 그런 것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소문들이 있었잖아요. 구 대 일 계약하고 뭐, 예, 인기는 다 누려봤는데 지나와 봤더니 남는 게 하나도 없고 여러 가지 상처만 가득하고 뭐 내적 갈등과 여러 가지가 있어서 갑자기 훌쩍 떠난다든지 이, 이런 여러 가지 뭐 상처를 받, 이 연예계에서 상처를 받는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비일비재한 사건들이 있었어요. 건강하지 못했고 엉성했고, 그래서 저도 데뷔할 때마다 이런, 저도 이렇게 음악적으로 데뷔할 때 선배들이 늘 하는 얘기가 곰이 재주 부리고 주인이 다 가져간다. 그러니까 항상 정신 차리고 활동해라. 약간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렇지만 나를 알리기 위해서, 나라는 사람을, 내 노래를 조금 더 더 대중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어, 그렇게 어떻게 보면 좀 약자로 돼서 좀 희생을 하면서까지도 그렇게 가는 게 사실이에요. 그런 예전의 엔터테인먼트 문화에 비하면 지금은 아주 건강하고 아주 멋지게, 그리고 이 아티스트들에게 이 아티스트에게 어, 좋은 행보와 여러 가지를 어, 보여주고 있지만, 그러니까 이제 결코 이제 예전과는 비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세계적인 케이팝이라고 하잖아요. 어, 세계적인 어, 음악 시장이 된 대한민국에서는 이제 더욱더 성숙한 뭔가가 필요하다. 훨씬 더 더 완성도적인 음악에만 집중할 수 있게 더 퀄리티, 그리고 이 멋진 음악적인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는 이 아티스트가 온전하게 음악적인 완성도와 음악 활동이 이어질 수 있게 다른 욕심이 들어가지 않고 다른 상업적인, 상업적인 게 안 들어갈 수는 없겠죠. 투자가 들어가야 또 수많은 것들을 이뤄낼 수 있기 때문에 안 그럴 수는 없지만 행보에 조금 방해되고 우려되는 것들은 이렇게 건강하게 팬들이 나서가지고 좋은 소리를 낸다는 것, 이런 것들이 정말 팬 문화도 성장을 했고 대중들이 예술적인 어떤 그런 바라보는 시선과 여러 가지가 높은 수준으로 성장을 했고, 그만큼 또 엔터테인먼트에서도 그런 것들을 채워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서비스잖아요. 아, 차, 아, 이 아티스트에 최적화된 어떤 좋은 서비스가 이루어져서 아주 완성도 높은 그 다음 행보, 그리고 더욱더 멋진 이야기들이 펼칠 수 있게 나아가야겠죠. 그렇게 서로, 어, 그렇게 서로 조율해 나가는 그런 좋은 건강한 방향성이길 한번 바라보면서요. 당연히 그런 건강한 이야기들과 의견들, 그런 것들은 당연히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김호중 씨 음악성과 오페라 테너로서도 그렇고 대중음악으로서도 그렇고 이 끼와 음악성 이런 것들이 앞으로 더 나래를 펼칠 수 있도록 더 좋은 시스템에서 더 멋지게 성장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소식 어떠셨나요? 좋으셨나요? 네, 좋으셨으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